감자 여섯 개, 감자를 여섯 개를 준비했어요. 그러면 이제 강판에 지금부터 갈기 시작하겠습니다. 아, 불부터 올려야죠. 이제 불부터 올려서 찜기통, 찜기통 이렇게 보시면 이제 찜기통, 음, 준비했어요. 그래서 물이 이제 끓어야 되니까, 자, 이렇게 여기다 일단 탁 텁니다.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요거 여기다 이제 쏟습니다. 일단 한 개 할 때마다 여기다 쏟아요. 음, 한 개 할 때마다. 이게 강판이 큰 게 있으면 좋은데 또 큰 거는 큰 거대로 나름대로 또 이유가 있고요. 작은 건 작은 대로 이유가 있으니까 있는 대로 하세요. 오늘은 저 혼자 먹으니까요, 많이 안 할 거예요. 이거는 식으면 별 맛이 덜 하더라고요. 따끈따끈 했을 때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어, 여섯 개 정도면 혼자 먹기는 딱 좋습니다. 그러니까 식구가 많은 댁은 많이 하세요. 짭니다. 너무 꼭 짜면 안 돼요. 살짝. 어, 너무 꼭 짜게 되면요 딱딱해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요 정도로, 어, 한번 꼭 눌러서, 그죠? 그러면 이제 요 정도로 수분이 빠졌죠? 그러면 이거를 이제 헹구고, 너무 꼭 짜면, 어, 딱딱하니까 덜 짜서 살짝. 그리고 이제 자, 이제 여기다 설탕 한 스푼, 소금 한 꼬쟁이, 이렇게 살짝. 그래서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견과류 있으면 견과류 넣으셔도 돼요. 근데 저는 땅콩만 조금 넣겠습니다. 어, 씹는 식감, 그리고 고소하고 맛있으라고 많이는 안 넣고 살짝. 그래서 주물입니다.
아, 주물었죠? 그러면 이제 이리 넘어갑니다. 자, 여기 찜기통에 넣고요. 이렇게 찜기통에. 그래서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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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서 살짝 놓습니다. 한 입 들어갈 수 있는 양으로. 그 뭉쳐서 찐다는 게 음, 감자 뭉실일 거예요. 이게 손으로 그냥 팍팍 뭉쳐서 이렇게 넣기 때문에 아마 그런 이름이 붙여졌나 봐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옛부터 절에서 그렇게 내려왔으니까. 그래서 요맘때는 꼭 간식으로 어 요거, 그리고 점심 공양으로도 나, 나오고요. 그래요. 딱 한 입 크기. 요 정도면 제가 충분히 먹을 수 있겠죠? 여기다 밤도 넣어도 되고 뭐 저기 뭐야 대추도 넣어도 되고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은 간단하게 그래서 이렇게 넣습니다. 그리고 뚜껑을 닫습니다. 뚜껑 탁 닫아서 이제 이렇게 내다보면 어, 감자가 쪄지면 투명한 색깔이 나올 것입니다. 자, 이제 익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꺼내보겠습니다. 불은 껐고요. 이렇게 지금은 아주 몰랑몰랑합니다. 요거를 이제 김을 함부로 내면 됩니다. 김을 내면요, 이제 쫀득쫀득한 맛이 되겠습니다.
아, 맛있는 냄새는 납니다. 요거는요, 바로 드시면 안 돼요. 식혀서 드셔야 돼요. 그래야 쫀득쫀득하니 맛있습니다. 음, 식히고 오 분 있다 다시 켜겠습니다. 네, 이렇게 뭉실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감자 뭉실이. 이 감자 뭉실이는요, 바로 찜기에서 나오면 몰캉몰캉해요. 그래서 김이 나가야 돼요. 김이 나가게 되면 이렇게, 이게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맛은 어떨까요? 이렇게 됩니다. 음, 그러면요, 이건 감자만이잖아요. 그죠? 감자를 갈아가지고 꼭 짜지 않고 살짝 덜 짠 거. 그래서 그 손으로 뭉쳐가지고 찌, 쪘잖아요. 근데 감자 찐맛하고 또 다릅니다. 감자를 그냥 찐맛하고 이 맛은 또 달라요. 더 쫄깃거려요. 음, 감자는 예, 폭신폭신하잖아요. 이거는 쫄깃쫄깃합니다. 그리고요, 음, 땅콩이 들어가서 땅콩이 씹히니까 고소하고요. 그리고 맛도 좋습니다. 이렇게 음, 점심 한 끼 충분히 됩니다. 그리고 지금 감자가 많잖아요. 감자 부침도 해서 드셔도 되고, 감자 뭉실이, 이렇게 못생긴 뭉실이도 만들어 드셔도 좋습니다. 음.
땅콩이 씹히니까요 고소해요. 음, 견과류 넣어도 되고 그냥 감자만 설탕 약간 넣고 소금 약간 넣고 아주 뭉쳐가지고 찌시면 돼요. 찌시면 감자 그냥 쪄서 먹는 거랑 다르고요. 음, 쫀득쫀득한 면도 있고요. 여기다가 음, 아주 쫀득거리게 드시고 싶으면 감자 전분을 좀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 음, 감자 개떡처럼 생긴 거 있죠? 감자전 이게 뭉, 뭉쳐가지고 그러면 이제 그때는 음, 아주 쫄깃쫄깃할 거예요. 이거는 감자만 갈아서 그냥 했기 때문에 그 정도로 쫄깃거리지는 않아요. 그냥 쫄깃거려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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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상태예요. 근데 식혀야 요 상태가 돼요. 안 그러면 몰캉해요. 그러면 이렇게, 응? 감자는 이렇게 안 되잖아요. 이거는 식감도 좋아요. 식감도 강판에 갈았기 때문에 식감도 좋고요. 맛있습니다. 음, 밥 먹기 싫을 때 한 끼, 음, 아주 매력적입니다. 지금 이게 네 개째인데도 음, 자꾸 먹어줍니다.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맛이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보현이었습니다.